2017 수원연극축제가 지난 5월 5일부터 7일까지 황금연휴 기간 동안 성황리에 진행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전래동화를 주제로 한 어린이 국악 뮤지컬, 마임 공연, 인형극 등의 국내 작품과 영국, 스페인, 일본 등의 해외 작품 등 가족 구성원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공연을 중심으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일본의 애니메어와 영국의 예가스, 더 휠하우스 등 다양한 오브제를 사용한 작품들은 관람객들에게 새롭고 유쾌한 무대를 선물했습니다. 올해 연극축제의 또 하나의 볼거리, 바로 수원만의 지역적 특색을 담아 자체 제작한 개막작과 폐막작입니다. 개막 공연인 뮤지컬 정조는 수원을 대표하는 세계 예술단체가 함께 제작한 것으로 정조대왕의 효심과 개혁의 행보를 화려하고 성대한 뮤지컬로 선보였습니다. 폐막작인 은하수의 노래는 한국의 타악그룹과 대만계 보컬리스트, 인도네시아 전통 무용가 등 다국적 아티스트가 참여해 감동적인 화합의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이외에도 대학 연극 페스티벌과 수원 시민들이 참여한 시민 희곡 낭독 등도 펼쳐진 2017 수원연극축제. 올해 21회째를 맞은 수원연극축제는 예술성은 물론 시민 참여의 폭까지 대폭 넓히며 열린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수원itv 이다혜입니다.